이 코난 얼굴도 다 밀어버리는 거야? 너무 귀염이 사라지는데. 안 밀려. 아이고 코난 착해라. 안 밀려? 얘도?
어, 예뻐. <laughs> 누구세요? 아이고, 아이고, 털 어떡하냐.
코난 시원해. 이제 잭러셀 같아.
<laughs> 뭐 같았는데?
어, 동네 강아지.
동네 흔한 형?
어, 동네 흔한 형 같았어. 사장님 오지마?
만지면 안 되지, 꼬리 미는데.
만져버렸어?
아유, 예쁘다, 우리 강아지.
어, 착해, 우리 코난. 요매 맛있어. 어머니 여기 좀 잘 잘라주세요.
네.
이게 누구신가? 응? 아, 이뻐랑. 젊어 보여.
아직 젊어요.
이 층층은 어떻게 할 거야?
아이, 일주일만 지나면 괜찮아. <laughs>
어, 여기 땜빵. 엄마, 엄마 신고해, 이거. 이게 뭐야?
이슬아, 너도 해?
여긴 줄, 여긴 줄 갔어.
아유, 정말. 자, 줄 없애자.
야, 줄 더 가. 야, 우리 이 코나 여기 좀 어떻게 해줘봐. <laughs> 땜빵이야, 어떡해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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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하지?
여기 땜빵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다 미는 수밖에 없어, 그러면.
땜빵 더 내지 말고.
어째 이래 착하노? 코나 보자.
아, 예뻐.
세리야.